다시 창원 축구센터입니다. 연장 전반전 후반전 정규 시간에 승부를 가리지 못했던 부경고등학교 안동고등학교 승부차기로 8강 진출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동고등학교 첫 번째 키커 왼발슛 성공합니다. 김동진이 첫 번째 골을 성공시키면서 안동고등학교가 우선 한 골 앞서 나가게 됩니다. 승부차기에 대한 많은 얘기들이 있죠. 먼저 차는 팀이 유리하다, 그렇지 않다 얘기들이 많은데 그동안 축구사에 있었던 수많은 승부차기의 결과를 보면 먼저 차는 팀이 먼저 넣었을 때 유리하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 외에 또 많은 사실들이 있죠. 오른발잡이가 왼발잡이보다 조금 유리하다는 얘기도 있고요. 나이 어린 선수보다는 노련한 선수들이 성공률이 훨씬 더 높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부경고등학교 첫 번째 선수는 심상민 왼발이죠. 오른발로 왼쪽 구석에 차 넣으면서 성공을 시킵니다. 저를 도와주는 해설위원이 있었으면 승부차기의 긴장감 여러분께 어떠한 심리 상태로 선수들이 승부차기에 임하는지 아마 상세하게 좀 알려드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점이 조금 아쉽군요. 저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승부차기에 별말 하지 않겠습니다. 이 경기 지켜보시는 팬들이 선수들과 같은 마음이길 바랍니다. 두 번째 키커 안동고등학교 윤상호. 두 번째 성공시키면서 안동고등학교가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안동고등학교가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두 골을 허용하면서 좋지 않았던 분위기를 오히려 두 골 만회하는 분위기로 쫓아갔고 그 상황에서 오히려 부경고등학교보다 훨씬 더 좋은 분위기를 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분위기 선수들 표정에서도 그대로 나오는 것 같군요. 우주성이 부경고등학교의 두 번째 키커입니다. 강하게 오른발로 역시 왼쪽 구석을 노리면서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가져다 놓는 우주성. 부경고등학교의 학부형들은 으쌰으쌰를 외치며 선수들에게 기를 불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안동고등학교의 세 번째 키커는 11번 달고 있는 신희용. 역시 오른발입니다.
오른쪽 가장 구석에 볼이 가서 막히면서 세 번째 골까지 성공시키는 안동고등학교. 부경의 세 번째 키커는 교체돼 들어온 7번의 염호덕. 염호덕도 오른발로 킥을 준비합니다. 안동고등학교 임종민 골키퍼. 부경의 세 번째 키커 염호덕. 오른발 역시 왼쪽. 부경은 1, 2, 3번 키커가 모두 골문의 오른쪽을 노리면서 성공을 시킵니다. 골문의 오른쪽, 본인의 왼쪽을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는 부경고등학교. 근육 경련까지 일으키면서 오늘 경기 열심히 뛰었던 안동고등학교의 첫 번째 골의 주인공 박호용이 안동의 네 번째 키커입니다. 오른발 막혔네요. 막혔어요. 최봉진 골키퍼의 다리에 막히면서 승부의 추가 부경 쪽으로 조금씩 기울기 시작합니다. 초반에 실패한 것보다 막판으로 갈수록 실패를 한다면 훨씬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는데, 일단 안동고등학교는 네 번째 키커에서 첫 번째 실축이 나왔습니다. 경기 내내 좋은 활약 보여줬던 최치원. 끝까지 골문의 오른쪽 자신의 왼쪽을 공략하고 있는 부경고등학교 네 번째 키커까지 성공하면서 승부의 추가 부경 쪽으로 약간은 기운 듯합니다. 안동고등학교 다섯 번째 키커. 등번호가 몇 번인가요? 등번호 4번이죠. 전태신 선수입니다. 여기서 실패하면 부경고등학교의 승리. 신중하게 전태신. 막아내면서 부경고등학교의 8강에 진출합니다. 최봉진 골키퍼와 잠시 후에 최봉진 골키퍼와 안선진 감독을 만나볼 텐데, 오늘 최봉진 골키퍼도 그렇고 안선진 감독도 그렇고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멋진 경기 펼쳐 보인 안동고등학교, 부경고등학교 양팀 수고한 모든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저는 잠시 후에 승리팀 감독과 승리팀 수훈 선수 안선진 감독 그리고 최봉진 골키퍼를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장면 만나보시고 저는 잠시 후에 인터뷰 장면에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다음 팀이 준비가 되고 있죠. 금호고등학교와 3109의 경기가 준비가 되고 있는데 부경고등학교에 일단 부산 랭킹 1위가 경북 지역 랭킹 1위를 꺾었습니다. 부경고등학교 안선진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뭐 아주 힘든 팀을 이겨서 너무 기쁘고, 또 안진범 선수가 빠지는 그 상황에서 두 골 먹고 했는데 우리 최봉진 선수가 뭐 페널티킥 상황에 잘 막아줘서 너무 기분 좋고, 뭐 선수들 전체적으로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어서 좋은 게임 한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전과 후반전 흐름이 너무 달랐어요. 감독님 밖에서 보시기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예, 지금 방금도 뭐 이야기했지만 지금 안진범 선수가 갑자기 발목 부상으로 빠지고, 지금 염호덕 선수가 교체로 들어갔는데 지금 운동한 지 한 3, 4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무리수가 있는데도 자기 마지막 게임이고 3학년들은 그래서 좀 기회도 주고 싶고 해서 좀 들어갔는데 아직 몸적인 부분이라든지 부분적인 이 바란스가 깨지는 바람에 두 골을 실점했는데 오늘 요 비디오 분석 잘 해서 내일 좋은 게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여쭤볼 수밖에 없어요. 16강 통과하셨으니까 이제 8강입니다. 8강 통과하면 4강이고 또 결승이고 충분한 전력을 갖추고 있는 부경이에요. 앞으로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지 궁금합니다.
지금 안진범 선수가 지금 아직 발목이 조금 안 좋은데 지금 내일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염호덕 선수와 이제 우리 뒤에 있는 리저브들을 잘 준비시키고 또 매 게임 결승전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같은 다득점 경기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부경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승부차기 두 골이나 막았던 최봉진 선수 한번 만나고 오늘 인터뷰 마무리 짓도록 하죠. 이쪽으로 오실까요? 키가 몇 센치예요?
193입니다.
저 한 3cm만 띄워줄 생각 없으세요? 골키퍼 키 크면 좋죠?
네.
자, 오늘 승부차기 얘기 먼저 하고 계속 이어가보죠. 얘기 이어가보죠. 두 골이나 막았어요. 예측한 대로 잘 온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그냥 골을 제 실수 때문에 먹어가지고 안 먹으면 안 된다는 심정으로 그냥 잘 막았습니다.
절박함이 결국 선방으로 이어졌군요.
네.
실수라고 했어요. 어떤 거를 말하는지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필드 플레이에서 골을 먹지 말아야 될 볼을 제가 실수하는 바람에 그 기회를 삼아 잘 막은 것 같습니다.
감독 얘기 들어보니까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대단하다고 해요. 선수단 분위기 어떤지 궁금합니다.
분위기는 그냥 그냥 한창일 때 여름 대회 같이 그냥 이번 마지막 하는 시합 잘 마무리 짓고 가자는 그런 애들 똥돌 뭉쳐가지고 잘한 것 같습니다.
협회장배 우승팀이고, 부경고등학교가 앞으로 또 8강, 4강 좋은 경기 계속해서 보여줄 것 같아요. 남은 경기 임하는 각오 듣고 오늘 인터뷰 마치죠.
한 게임 한 게임 하나 그냥 애들끼리 그냥 잘 맞춰가지고 결승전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임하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선수들이 똑같은 생각입니다. 아마 좋은 경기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같은 다득점 경기 계속 펼쳐 보이시고, 최홍 선수는 계속해서 좋은 선방 보여주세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승리팀 수훈 선수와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경기장에서는 지금 금호고등학교와 3109 경기 펼쳐지고 있죠. 잠시 쉬었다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이 경기 계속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